안녕하세요. 미니의 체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그 달려라 치킨님 출처인 딸기 설빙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은 그 전에 만든 게 있는데 완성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완성작이 잠시만요. 세 개가 있을 텐데. 없네요. 일단은 이렇게 두 개가 완성작이에요. 근데 오늘도 이것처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준비물은 딸기, 통딸기, 토핑, 그리고 딸기 스틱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담아줄 병과 전 채울 것을 모데나로 할게요. 모데나. 그리고 그다음에 어떤 게 필요하냐면 이거 필요하거든요. 이 찹쌀떡. 찹쌀떡도 준비해주세요. 근데 꼭 찹쌀떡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하고 싶으신 분들만 할 거예요. 일단 4개. 이렇게 4개 준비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, 잠시만요. 네. 카메라가 없어졌대. 꼬꾸라져가지고. 이렇게 찹쌀떡 4개. 그리고 요 딸기 토핑을 잘라줄 단면도, 주제 레진, 그리고 섞을 곳이 필요해요.
섞을 곳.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이거 만들 때 설탕 토핑 있잖아요. 설탕 토핑, 설탕. 응? 어쨌든 설탕 토핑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어차피 딸기 토핑으로 가려질 거니까 그냥 안 하기로 했어요. 일단 모데나 점토. 모데나 점토 요 정도만 준비해주세요. 이거 잘하면은 2편으로 나눠질 수도 있겠네요. 잘하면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하티, 전 점토를 좀 섞어가면서 하거든요. 하티를 그 위에다 깔아주세요. 이렇게 해주신 후 조금만 띄어서 그 윗부분 쌓이게 할 거예요. 달려라 치킨님도 이렇게 하셨거든요. 이렇게 해주셨죠? 그럼 이제 딸기 토핑을 잘라줄 거예요. 처음 일단 한 조각을 일단은 할 양만큼만 이렇게 썰어줄게요. 일단 썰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잘라주고 왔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자르냐면 3등분을 해줄 거거든요. 이렇게 3등분 이렇게 일을 다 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잘라줬습니다. 이렇게 3등분으로 이렇게 얘는 한쪽으로 좀 놔둬주고 이제 섞을 곳에다가 주제 레진을 짤 거예요. 1대1 비율로 짜주세요.
아이고. 오늘은 좀 많이 필요해요. 이렇게 짜주신 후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네를 차례차례 해가지고 붙여줄 거예요. 일단은 한 요 정도만 레진에 붙여서 어떻게 하냐면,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저도 일단 다들 어떻게 하시는지는 알 거예요. 그냥 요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초점이 왜 안 맞지? 됐다. 이렇게 가운데 빼고 이렇게 쭈르륵 돌려주세요. 그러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쭈르륵 돌리고 왔어요. 제가 너무 많이 잘라서 좀 남았어요. 일단 옆으로 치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떡을 이제 핀셋으로 찝어서 올려줄 거예요. 아이고, 그냥 손으로 올릴게요. 안 붙네요. 일단은 남은 레진을 묻혀서 할게요. 사각형으로 돌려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떡도 이렇게 올려주고 왔습니다. 네, 떡도 이렇게 올려주고 왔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딸기 토핑 올려줄게요. 딸기.
그 다음에 이제 묻혀서 이렇게 해주면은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해주면은 딸기 설빙 만들기였습니다. 이렇게 하면 딸기 설빙 만들기 완성입니다. 지금까지 미니의 체리였습니다. 안녕.